안녕하세요. 로얄엔필드 성남점 지모토입니다. 폭염도 끝났고 지금 뭐 비가 오락가락 하지만 이제 드디어 시즌이 시작이 됐습니다. 베어 육오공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지만 진짜 본격적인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거에 맞춰서 드디어 씨아이비에서 베어 육오공용 신형 사이드 브라켓이 출시가 됐습니다. 아주 각 잡고 만들었어요. 기존에 우리 인터셉터 육오공에 장착했던 CIB 사이드 브라켓은 마름모꼴 디자인에 뭐 그 제품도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뭐 지금도 여전히 잘 팔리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베어 육오공부터는 저희가 이렇게 하단부에 받침을 댔기 때문에 어떤 가방을 장착하신다 하더라도 가방이 잘 버틸 수 있고요. 또 모양도 예쁘게 잡힙니다. 게다가 뒤편에 보시면 아주 더 튼튼하게 강성까지 아주 확실하게 확보해 놓은 제품입니다. 아, 이 제품 정말 잘 나왔죠. 저희가 요런 디자인의 제품은 기존의 트라이엄프 사백 시리즈에도 저희가 개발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 디자인 그대로 넓히면서 베어 육오공 전용으로 저희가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또 역시나 CIB 제품답게 장착이 너무 간단합니다. 십이 밀리미터 공구 하나만 있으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바로 지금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가 요 밑에 우리 그립 바라고 하는 부분에 볼트 두 개 그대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뭐 작업 속도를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전동 공구를 쓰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가지고 계신 일반 수공구 라쳇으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우선 한쪽씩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홀에 맞춰서 기존에 뺐던 볼트를 그대로 그대로 걸어주시면 끝입니다. 설명서조차도 필요 없는 아주 깔끔하고 견고한 CIB 사이드 브라켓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후에 자, 반대편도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오른쪽 채우셨으면요, 그 다음 왼쪽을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좌측 같은 경우는 그립 바가 또 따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살짝 푸신 다음에 이렇게 사이드 브라켓은 제거를 해 주시고요. 빼내신 볼트 그대로 자, 이렇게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탈거를 했잖아요. 어차피 그리, 저 사이드 브라켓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는 없어요. 근데 얘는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상태로 볼트를 채우시면 나중에 리어 쇼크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문하시게 되면 여기에 맞는 와셔를 동봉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리어 서스펜션이 빠지지 않도록 와셔를 동봉해 드릴 예정이니 이렇게 와셔, 이 와셔는 요 역할을 대신해 주는 겁니다. 요 와셔도 같이 동봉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브라켓의 강성은 굉장히 튼튼합니다. 제가 언제나처럼 자, 어떤 가방이든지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시고, 자, 이렇게 판이 있어서 튼튼하고 예쁘게 좌우로 원하시면 다 장착이 되겠죠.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씨아이비 측에서 여러 가지 로얄 엔필드나 다른 브랜드의 제품도 개발을 하고 있다 보니까 설계하고 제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셨던 분들이 베어 육오공 오너분들 중에 기다리신 분들이 많은데 지금은 이제 다 준비가 됐으니까요. 저희가 더보기란에 저희 구매 링크와 혹은 매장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씨아이비와 함께 장착이 아주 간단하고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로얄엔필드 성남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